안녕하세요. 제이의 풍수TV입니다. 한국의 미래를 위협하는 최대의 적은 북한의 핵폭탄이 아니라 저출산으로 인해 해마다 인구가 줄어드는 인구 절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인구 감소는 다방면으로 경기 침체와 위기를 초래해 국력을 서서히 약화시키니 참 큰일인데요. 원인은 심각한 저출산과 결혼을 필수로 여기지 않는 청춘 남녀들의 결혼관 때문입니다. 비혼을 선택한 이유에 대해 가족을 부양하기엔 경제적 소득이 적다, 혼자 사는 것이 마냥 편안하다, 가정에 얽매여 살기엔 아직 나이가 젊다 등 여러 핑계를 대지만 솔직히 말하면 마음에 쏙 드는 이성을 만나지 못한 점도 있을 겁니다. 콩깍지가 씌이도록 첫눈에 뿅 하고 반하는 사람. 여기서 맞선은 결혼을 염두에 두고 이성을 처음 만나는 자리이니 소개팅에 비해 분위기가 무거울 것은 뻔한 일인데 첫 인상이 좋아 보이도록 차림새와 용모에 신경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풍수가 좋은 장소에서 만나야 명당의 신령한 기를 받아 행복한 결혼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이에 본 방송은 인구 감소로 인해 한국이 소멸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라며 서울에서 맞선 명당 그리고 비즈니스 명당으로 소문난 여러 호텔 중 진짜 지기가 좋은 몇 곳을 소개합니다. 이건희 삼성 회장은 기업이 살아남으려면 세계인의 감성벽을 뛰어넘는 초일류 상품을 다수 확보해야 한다며 2005년 0.6초의 승부란 디자인 경영을 선언했습니다. 한 사람이 상품 진열대를 돌아다니는 30분 동안 약 3만 개의 상품을 구경하니 한 상품에 시선이 머무는 0.6초 안에 그의 눈길을 붙잡지 못하면 그 상품은 마케팅 싸움에서 승리할 수 없다. 예, 성인 남녀가 이 험난한 세상을 함께 살아갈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이리 재고 저리 따져 외모가 잘났다, 경제적 능력이 좋다, 성격이 착하다 하는 등 까다로운 조건도 체크하지만 진짜 결정적 조건은 내가 지금까지 찾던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다 하고 만나자마자 0.6초 안에 눈이 번쩍 뜨이는 사랑의 이끌림이 있어야 합니다. 뭐랄까요? 나의 기쁨과 슬픔 그리고 한숨까지도 모두 받아들이고 일편단심 보듬어 줄 것만 같은, 그래서 끝없이 뻗어간 철길처럼 평생토록 서로를 갈망하고 그리워하는 미완성 같은 사랑의 예감이 뿅 하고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전구는 어두운 곳에 켜놓았을 때 그 불빛이 더욱 밝아 보이듯 맞선 후 두 번째 만남인 애프터의 성공을 위해선 비록 처음 본 사람이지만 왠지 멋있다, 예쁘다 하고 이끌림을 업시켜주는 조명빨과 같은 기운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선 첫 만남이 이루어지는 장소가 커피숍이든 레스토랑이든 간에 그곳이 영험한 사랑의 기가 서린 명당이어야 하는데, 서울의 유명 호텔 중 소공동에 위치한 웨스틴 조선호텔은 명당에 위치한 덕분에 맞선 후 애프터의 성공률이 높다는 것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 호텔이 맞선 명당으로 소문이 자자할까요? 환구단과 인접한 이곳에 1914년 호텔을 짓게 된 배경에는 국태민안을 빌던 신성한 터를 훼손하겠다는 일제의 음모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곳은 고종 때 도성 내에서 음기가 서린 장소를 신중히 골라 환구단을 짓고 하늘의 제사를 지내던 제사 명당인데, 일본은 그들의 왕만이 천제를 지낼 수 있다며 환구단 건물의 일부를 헐어버리고 조선 호텔우라는 건물을 지었고, 그것이 현재 웨스틴 조선호텔입니다. 비록 호텔이 있는 땅에 명나라 사신을 접대하던 별궁이 있었다고는 하나 문제는 엉뚱한 곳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제사빨이 좋은 음기서린 땅에 양기가 좋아야 편히 쉬는 호텔을 지었으니 잠자리가 편할 리 만무했습니다. 땅과 사람의 부조화를 심각하게 고민하던 호텔 경영자는 땅이 가진 원초적 약점인 음기를 일거에 극복할 묘안을 짜냈는데, 싱글벙글 웃음이 가득한 경주 굉흥의 숫사자상에서 힌트를 얻었습니다. 사자는 동물 중에서 힘이 세고 양기가 강하니 호텔 정문에 숫사자상을 설치해 땅에 은기살을 누르도록 비보했고, 또 사자의 목에 빨간 리본을 둘러 제사 명당을 호텔 명당으로 바꾸었습니다. 이유는 태국 문양에서 보듯이 파란색은 음기를, 빨간색은 양기를 뜻하는 것처럼 빨간색 띠는 사자의 양기를 보다 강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이런 비방책을 쓴 덕분인지 이 호텔은 잠자리가 불편하다는 불만이 말끔히 사라졌고 2층에 있는 레스토랑 나인스 게이트는 사업상 어려운 문제도 이곳에서 협상을 하면 잘 풀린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비즈니스 명당으로 소문이 났습니다. 그래서 황궁우가 고즈넉이 바라보이는 창가 자리는 미리 예약을 하지 않으면 앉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또 1층에 있는 컴파스 로즈는 주말이면 맞선 보는 남녀로 북적대는데 호텔 관계자는 우리 호텔에서 결혼을 하면 백년 해로를 하고 집안이 화목해진다는 이야기가 있어 많은 고객들이 맞선이나 상견례 결혼식을 치르고 싶어 한다며 웨딩 프로모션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또 맞선 장소의 선택은 지속적인 만남과 결혼에 꼴이 나는 최대의 관건입니다. 따라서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왁자지껄한 곳이나 대리본에 입처해 눈에 잘 띄는 곳은 주변의 눈치를 보느냐고 아직 낯설고 어색한 상대방에 대한 집중도와 호감도를 떨어뜨려 피해야 하는데, 넓은 서울광장을 앞마당으로 삼은 더 프라자 호텔은 앞쪽에 탁 트인 공간이 고층 빌딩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해 차분한 분위기의 맞선 명당으로 유명합니다. 이유는 원형의 광장은 흉하고 파괴적인 기를 분산시킨 뒤 생기를 북돋우니 이 호텔은 사랑과 안정의 기가 건물 안에 서려 있어 맞선의 성공률이 높습니다. 또 중국의 사신이 묵던 태평관 터가 가까이 있고 예전에 돈을 끌어모으던 상공회의소가 있던 곳이라 그곳에서 만나 결혼을 하면 잘 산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특히 호텔의 스카이 라운지인 토파즈는 전망이 뛰어나 경복궁과 북악산이 잘 보이며 밤이 되면 천장까지 이어진 통유리를 통해 도심의 멋진 야경을 감상할 수가 있어 맞선 커플이 좋아합니다. 예, 맞선은 얼마나 좋은 분위기에서 만나느냐에 따라 성패가 달라지니 호텔 관계자는 로맨틱한 분위기를 위해 예술적인 실내 디자인, 무드 있는 조명, 친절한 서비스, 그리고 감성적인 음악에 보다 주의를 기울이고 있으며 나아가 차별화된 마케팅을 위해 풍수가 좋은 호텔임을 적극 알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을 망하게 할 저출산의 문제는 맞선을 잘 봤다고 하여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사랑이 깊어졌다고 출산율도 함께 증가할 것이란 결론은 언 발에 오줌 누기식으로 신뢰가 가지 않는데, 이유는 결혼이란 2차 관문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맞선 명당 못지않게 결혼 명당도 중요한데 장충동에 위치한 호텔 신라의 영빈관은 고풍스러운 한옥과 야외 정원을 배경으로 수많은 정계와 재계 그리고 연예인들이 호화롭게 결혼식을 하는 장소로 유명합니다. 자, 보통의 호텔은 무슨 무슨 호텔이라고 해 상호 뒤에 호텔이란 글자가 붙지만 이 호텔만은 꼭 호텔 신라라고 부르는데 이유는 상호에 한국 제1의 호텔이란 자긍심이 배어있고 또 천하를 호령할 위대한 인물을 배출할 땅이기 때문입니다. 그곳은 앞쪽에 군대가 주둔한 형세의 둥근 안이 있고 왼쪽에는 깃발이 나부끼는 형태의 기고사가 북한산의 질비에 소위 장군이 의자에 앉아 병조를 지휘하는 장군 대자형의 명당입니다. 그래서 1970년대 국빈의 숙소로 썼던 영빈관 옆에 우리 고유의 문화를 꽃피웠던 신라의 우아한 품위를 되살려 호텔을 지었고 한국의 얼굴의 역할을 해오던 기존의 영빈관은 백년 가약을 맺는 결혼식장으로 사용한 것입니다. 호텔 관계자는 역사적 의미까지 담고 있는 영빈관 웨딩홀에선 매주 결혼식이 열리고 수개월 전에 예약을 해야 할 만큼 인기가 높다라고 말합니다. 한편 2015년 배용준과 박수진 커플이 결혼식을 올렸던 광장동의 워커힐 호텔도 웅장하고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만큼이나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텔로 자부하는 웨딩 명당입니다. 이것은 마치 뿌리가 다른 나뭇가지가 서로 엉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라는 연리지 또는 눈과 날개가 하나씩이라 암컷과 수컷이 짝을 짓지 않으면 날지 못하는 비익조처럼 이 호텔은 한강을 조망하는 아름다운 풍경과 아차산의 정기가 힘차게 뻗어와 응집한 지기가 서로 상상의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특히 이 호텔은 예전에 한양과 영남을 연결하던 광나루의 북쪽 언덕 위에 위치해 푸른 산을 베개 삼고 앞에는 탁 트인 강을 조망하기에 제격입니다. 즉 술잔을 들고 달을 보고 시를 읊는 휴식의 공간이거나 또는 시회나 모임을 열기 위한 루나 정자가 세워질 장소에 적합해 사람을 초청하여 함께 즐기면 콧노래가 절로 나오는 천혜의 웨딩 명당입니다. 어떤 예고 신부는 조명이 예쁘고 꽃장식이 화려하고 전체적인 분위기가 웅장하고 고급스러워 한눈에 반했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곧 봄이 오는데 아직 짝을 찾지 못해 방황하는 청춘들이 적지 않는데 모처럼 차려입고 맞선을 보러 나간다고 하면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때에 경쟁이 심한 호텔들이 장사 속으로 이용한다고 치부하기에 앞서 맞선에서 결혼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맞선 명당을 저는 의무감을 가지고 소개합니다. 왜? 한국은 여성 한 명당 출산율이 2018년 0.98명으로 이대로 가다간 언젠가 한민족이 사라지지 않을까 너무 걱정이 되기 때문입니다.